안녕하세요. 힘자리 허브농장 박진숙입니다. 오늘 풋귤청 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100kg를 담아야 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쉬운 방법으로 담으려고 해요. 그래서 꼭지 부분은 떼어내고 슬라이스로 썰어서 설탕하고 켜켜이 귤 넣고 설탕 넣고 이런 방법으로 일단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은 유기농 비정제 설탕으로 하는 게 저는 맛있더라고요. 색깔은 약간 노란빛이 나서 흰 설탕으로 했을 때보다 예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색깔보다는 맛을 선택했습니다. 10kg 박스 귤을 준비하시고 설탕도 10kg로 포장된 걸 준비하시면 훨씬 편하게 담으실 수가 있어요. 저는 어차피 건더기는 걸러서 보관을 하기 때문에 반은 껍질을 까서 알맹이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설탕하고 같이 넣어서 갈아주면 설탕을 따로 녹일 필요가 없어서 훨씬 편하게 담으실 수가 있어요. 몇 년, 4년째 담다 보니까 이제 좀 꾀가 나는 것 같아요. 그냥 갈은 그대로 그냥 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껍질은 따로 또 설탕에 재워주었고요. 윗부분은 꼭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설탕으로 덮어주셔야 해요.